여러분 안녕하세요. 짱이에요. 와, 오늘 정말 날씨 좋네요. 햇살도 따뜻하고 진짜 단풍놀이 가기 딱 좋은 그런 날씨 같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안방 쪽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원래 안방 쪽 베란다는 제가 주로 빨래를 널거나 아니면 재활용품을 모아두는 그런 장소로만 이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안방 쪽에도 화단을 만들어 두니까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활짝 열고 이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안방 쪽 베란다에 공간이 있으시면 꼭 이렇게 작은 화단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강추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또 새롭게 핀 가을꽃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 보여드릴 꽃은 대문자초예요. 대문자초는 이름처럼 한자 클 대자를 닮은 그런 꽃인데요. 이 아이는 대문자초 중에서도 지금 꽃이 큰 종류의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미 꽃이 진 아이들도 있는데 이렇게 꽃이 지면 대문자초는 씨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흙이 담겨져 있는 화분을 받쳐줬거든요. 혹시 씨가 떨어지면 예쁜 대문자초 새싹이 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는 사계소국이고요. 사실 제가 키우는 그 연보라색 사계소국이 지금 살짝 쉬고 있어서 제가 또 사계소국을 보고 싶은 마음에 화원에서 이번에 이렇게 짙은 핑크색 아이를 데려왔는데 너무 귀여워요. 사계소국도 대표적인 그 가을 꽃 중에 하나라서 저는 항상 가을마다 이렇게 사계소국을 꼭 집에 데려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예쁜 하얀 꽃은 물매화인데요. 물매화는 저도 올해 처음 키워보는 꽃이에요.
이름처럼 물을 아주 좋아해서 흙을 마르지 않게 유지시켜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꽃은 정말 우아하고 예쁜 아이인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꽃이 필 때 이렇게 잎이 누렇게 변하는 거예요. 음, 잎만 보고 혹시 아이가 병들지 않았나 생각하지 말라고 이렇게 화원 사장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잎은 누렇지만 꽃은 이렇게 싱싱하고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 송이 갸날프게 피어있는 이 아이는 캄파눌라예요. 캄파눌라가 작년에는 꽤 폈었는데 올해는 또다시 이렇게 꽃몽우리만 맺히고 다 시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올해는 또 한 송이도 꽃을 못 보겠구나 포기하고 있었는데 요 며칠 전에 요렇게 딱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아주 귀한 아이예요. 그 위에도 꽃몽울이 보이긴 하는데 글쎄 필지 안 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혹시 피게 되면 그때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정말 오래간만에 삼색찔레가 피었어요. 음, 다른 찔레들은 다 한 번씩 폈었잖아요. 여기 애기 찔레도 그렇고 또 미니, 어, 애기 장미 찔레도 이렇게 다 한 번씩 폈었는데 삼색찔레는 별다른 기미가 없어서 제가 이제 아, 올해는 그만 피나보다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며칠 전에 핑크색 꽃을 짠 하고 피웠습니다. 정말 이 아이는 언제 봐도 예쁜 아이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초코코스모스예요. 아쉽게도 제가 때를 놓쳐서 꽃을 영상을 못 찍어놨는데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보여드릴게요. 꽃이 한 네 송이 정도 피었다가 지금 다 졌고요. 초코코스모스는 제가 옛날에도 키웠었는데 음, 가을을 제대로 못 넘기고 다 시들어서 떠났거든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제가 그때처럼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있긴 한데 음, 벌써 응애가 몇 번 껴가지고 꽃대를 제가 한 서너 개 정도 잘라줬어요. 좀 약한 아이 같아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병충해에 약한 아이 같긴 한데 제발 올해 무사히 넘겨서 내년에도 또 예쁜 초코색 코스모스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아이는 바로 짜라란 추명국이에요. 제가 정말 예뻐하는 아이인데 꽃봉오리는 벌써 한 한 달 전부터 생겼었는데 한 이틀 전에 이렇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 엄청 꽃 피우기를 뜸을 들이더라고요. 어, 원래는 꽃 모양이 다 동그라미 다섯 개가 이렇게 모여있는 것 같은 그런 아이인데 <laughs> 올해는 꼭 미키마우스 귀같이 됐어요. <laughs> 양쪽 동그라미 두 개가 더 커서 미키마우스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저한테는 정말 예쁜 그런 꽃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꽃봉오리가 몇 개 더 있긴 한데 음, 글쎄요. 그렇게 쉽게 피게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욕심을 비우고 올해는 이 아이 한 송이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바람에 흔들흔들하는 미키마우스 귀의 추명국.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많이 불고 정말 일교차가 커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그런 날씨 같아요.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뵐게요.